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그 일을 잊지 말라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신명기 1장 1절부터 4장 43절까지 이어지는 모세의 첫 번째 고별 설교 중에 그 결론 부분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모세는 사역을 마치기 전에 세 편의 설교를, 고별 설교를 했는데 그 중에 오늘 첫 번째 설교고 그 결론 부분이 되겠습니다. 모세는 신명기 1장에서 3장에 걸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했던 지난 광야 40년의 여정을 뒤돌아보고 회고하는 그러한 시간을 갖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동안 그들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또 그분의 위대하심을 다시 상기시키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법도와 규례를 준행하면서 하나님께 순종해야 할 것을 간절히 권면하기 위해서입니다. 모세는 백성의 지도자로서 자신의 사명을 마무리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더하거나 빼는 것 없이 잘 지켜야 할 것을 권면하고 있으면서 지난날에 그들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음란하게 이방 신을 섬기다가 징벌을 받았던 역사적인 사실을 근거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4장 3절 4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바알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브올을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서 멸망시키셨으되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멸망당하는 자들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따름으로 생명을 얻었던 일을 그들로 상기시키면서 하나님의 율법에 전적으로 순종해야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앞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지키면서 순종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그러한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명기 4장 5절에서 6절 앞부분 말씀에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라고 모세는 말씀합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쳤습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서 차지할 땅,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서 그 말씀대로 그대로 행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며 살면 그들은 여러 민족 가운데서 큰 나라가 되고 그들뿐만 아니라 그들의 후손들도 복을 받아서 그 땅에서 오래 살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명기 4장 40절 말씀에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라고 하십니다.
이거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세우신 언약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순종하면 그들을 축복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약속이 지켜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실히 유지해야만 했습니다. 따라서 모세는 그들이 언약을 성실히 지켜갈 것을 오늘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4장 9절 말씀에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구절에서는 너는 스스로 삼가라 라고 하는 말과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라고 하는 명령이 연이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앞에 나오는 너는 스스로 삼가며 라고 번역된 말의 원뜻은 너는 너에게 주의하여 라는 뜻입니다. 즉 너는 너 자신을 지키라, 주의하여 지키라 라고 하는 그러한 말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의 행동을 조심하고 주의하라는 말과 함께 그들이 다른 민족과는 달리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언약 관계 속에 있는 백성임을 항상 염두에 두고 행동하라 하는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여타 민족과는 구별된 하나님의 민족입니다. 하나님과 약속을 맺은 언약의 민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살아가는 방식이나 행동하는 것들이 달라야 해요. 그래서 그들에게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대로 너희들이 너희 스스로 조심하면서 너희들을 지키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가 하면은 그 다음에 이어 나오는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라고 하는 말은 여기서 네 마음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의 원어의 의미가 문맥상 영혼을 가리킨다고 합니다. 따라서 특별히 영혼을 지킬 것을 명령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언약 관계는 우리 육신의 삶에만 적용되는 그러한 법이 아니라 영혼에도 영향을 미치는, 그래서 그것을 지키는 자는 영적인 생명을 영원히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언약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과 자신의 영혼을 지키기 위해서는 그들이 일생 동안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게 하고 또 그 일들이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모세는 당부합니다. 그리고 그 일들을 내 아들들과 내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눈으로 무엇을 보았을까요? 이들은 무엇을 그들의 눈으로 보았던 것입니까? 먼저는 그들이 출애굽과 광야를 지나는 동안에 그들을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수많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그 권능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그들이 말씀을 받았던 그날, 즉 하나님으로부터 규례와 법도를 받았던 그날을 모세는 언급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그들에게 규례와 율법을 주시던 그날, 그들은 무엇을 보았을까요? 신명기 4장 11절 12절 말씀에 너희가 가까이 나와서 산 아래에 서니 그 산에 불이 붙어 불길이 충천하고 어둠과 구름과 흑암이 덮였는데 여호와께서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되 음성뿐이므로 너희가 그 말소리만 듣고 형상은 보지 못하였느니라 라고 친절하게 그 사건을 우리에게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 산에 불이 붙어 불길이 충천하고 라는 부분을 원어를 직역해서 해석하면은 그리고 그 산은 하늘의 심장까지 닿은 불 속에서 타며 라고 뜻합니다. 그 산이 하늘의 심장까지 닿을 정도로 아주 활활 타오르는 그 불 속에 쌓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사건의 병행구절인 출애굽기 19장 16절 17절 말씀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던 그 당시 그 산에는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있었다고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그분의 위엄을 실제적으로 그들에게 나타내 보이셨음을 알 수 있는 그러한 사건입니다. 잠시 다른 이야기를 하자면요. 여러분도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거예요. 지금 유럽 전역이 40도가 넘는 폭염과 그리고 산불로 인해서 곤욕을 치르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 프랑스 이쪽 지역은 조금 잡혔다고 하는데요. 이 폭염과 산불로 인해서 불과 12일 만에 사망자가 2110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런 엄청난 규모의 산천초목이 이 산불로 인해서 불타고 그들의 삶의 터전을 잃었습니다. 인간의 한없이 무력함을 느끼게 하는 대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자연현상 앞에서 인간은 두려워 떨게 됩니다. 오늘 말씀 속에 등장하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마 엄청난 두려움에 떨었을 것입니다. 온 산에 하늘을 찌를 듯이 불길이 타오르고 그 위에 우레와 번개가 번쩍거리고 흑암이 온통 그들을 뒤덮었습니다. 빽빽한 구름이 그들을 휘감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 속에서 위엄찬 음성이 들려옵니다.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앞에 그들은 차마 고개를 들지도 못하고 주저앉아서 두 무릎 사이에 고개를 박고 덜덜 떨었을 것입니다. 차라리 그 모습을 어떠한 모습인지 드러내 보이셨으면 덜 무서웠을 텐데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신명기 4장 12절 말씀에서 음성뿐이므로 그리고 말소리만 듣고 라고 두 번이나 그들이 소리만 들었음을 강조하는 그러한 대목이 있는가 하면 형상을 보지 못하였느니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음성을 친히 직접 들려주신 그 이유는 그들이 그 음성을 듣고 믿어서 그 말씀을 따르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출애굽기 19장 9절 앞부분 말씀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원히 믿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그들에게 형상을 나타내 보이지 않은 것은 물론 거룩한 하나님을 대면하면 죄 많은 우리 인생들은 살아남을 인생이 한 사람도 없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형상을 우상으로 만들어서 새겨서 우상을 섬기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님을 우상화하고 전락시킬 수 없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십니다. 본문 말씀 뒤이어서 신명기 4장 15절부터 40절까지 긴 절을 할애하면서 모세는 우상을 새겨 만들거나 섬기지 말 것을 경계하고 있는 것으로 미루어 볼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의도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그 두려운 영광 가운데서 언약을 선포하시고 그것을 지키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로 세워진 언약입니다. 하나님이 그 언약에 직접 주인 되셔서 그것을 이루신 것입니다. 그 언약은 그것이 선포되는 순간에 지켜야만 하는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증표로 하나님께서 두 돌판에 십계명을 새겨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따라서 십계명은 십계명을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먼저 주고 이것들을 지켜라 라고 명령하신 것이 아니라 십계명을 하나님께서 선포하시고 그들에게 주는 순간 그것은 당연히 그들이 지켜야 할 명령인 것입니다. 하나님 또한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뿐만 아니라 십계명 이외에 그들이 지켜야 할 모든 규례와 법도들을 가르치게 하시고 그들이 그것을 지키며 살아가도록 하셨어요.
모세는 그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접 눈으로 보았던 그 일들, 즉 그들과 언약을 맺기 위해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임재하셨던 그 두려운 날, 그 증표로 십계명을 주셨던 그날의 모든 일을 잊지 않도록, 잊어버리지 말고 일생 동안 마음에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은 그것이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배우기 위한 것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경외한다는 말의 다른 말은 두려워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다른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는 사람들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물질을 두려워하고 권세를 두려워하고 죽음을 두려워하고 나보다 권위 있는 사람들을 두려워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8장 12절 뒷부분부터 13절 말씀에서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으라. 아멘. 우리가 그분을 두려워해야 하는 이유는 그분이 단지 무서운 우리를 징벌할 그런 존재의 하나님이어서가 아니에요. 그것은 우리가 우리의 죄 때문에 그분의 거룩하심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그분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아는 자들의 첫 번째 반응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예수님께 한 말이 뭐예요? 엎드려서 주님 저를 떠나소서 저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따라서 그분을 두려워하는 것을 배운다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배워가는 것이고 동시에 우리의 죄를 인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배우도록 하신 것이에요. 말씀은 우리로 하나님을 알게 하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 우리가 세상 것을 두려워해야 되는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지 그 대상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가르쳐 주는 것이 말씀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하심 그리고 그분의 그 두려우심, 그 경외함을 배웠다면은 그것을 자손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신명기 4장 9절 끝부분 말씀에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알게 한다는 것은 그들로 하나님을 경험하도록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전달해주고 그것을 알게 하는 것을 말해요. 가르치는 것을 말해요. 가르치는 것은 그들 자신이 하나님에 대한 체험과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있다는 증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어야 그것을 전해주고 알려줄 수 있는 거죠. 또 반대로 가르친다는 것은 나로 하여금 그것을 계속 자녀들에게 가르침을 통해서 잊지 않게 하는 길이기도 해요. 그런데 가르치는데 누구에게 가르치냐? 아들들과 손자들에게 가르치라고 말씀해요. 내가 아들들 그리고 아들의 아들들 그 손자들에게까지 가르치는 것, 이것은 내 일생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평생을 다해서 내가 가르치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죽을 때까지 변함없이 지속돼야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전하는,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 가르치는 것을 중단되지 않도록 힘써야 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4장 10절 끝부분 말씀에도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그런데 앞에서 알게 하라라고 하는 말과 여기서 가르치게 하리라 라는 말은 서로 다른 말이에요. 앞에서 알게 한다는 것도 가르치는 것인데 여기서 가르치게 하라라는 이 단어는 9절에 쓰인 단어와 그 의미가 다르게 단지 자기가 기억 속에 내가 만났던 그 하나님을 이렇게 남아있는 것을 전달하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적이고 체계적으로 가르쳐야 한다는 것을 의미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와 같은 동일한 사명이 모두 주어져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먼저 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다른 사람을 가르쳐야 돼요. 그런데 그들을 단지 말씀을 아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들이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데까지 나가도록 그렇게 가르쳐야 해요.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우리는 이 명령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이 명령을 지켜야 할 사명을 받은 자들이에요. 그런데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남을 가르치기 전에 우선 해야 할 것이 뭐예요? 우리가 주님을 경외하는 것을 내가 먼저 배워야 한다는 것이에요. 어떻게 배울 수 있다고 했습니까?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고. 살아있는 동안에 그 일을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너무 쉽게 잊어버리고 삽니다. 좋아했다가도 금방 뒤돌아서면 잊어버려요. 아파했다가도 또 뒤돌아서면 잊어버려요. 근데 아픈 그러한 상처보다 좋았던 일들, 감사했던 것들 더 많이 빨리 잊어버려요.
그런데 우리가 잊어버리는 것 쉽게 잊어버리다 보니까 언제 주님 만났는지 잊어버려요. 언제 주님 그 은혜에 감격하며 눈물 흘렸는지 잊어버려요. 여러분은 언제 주님을 만났습니까? 언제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에 감격하며 그 앞에 내 죄가 너무나도 커서 눈물로 몸부림치며 울었던 때가 언제입니까? 그때 여러분들이 만났던 하나님, 그때 여러분들이 만났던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이십니까? 어떤 하나님이셨습니까? 그때를 잊지 말고 마음에 새기며 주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 주님 앞에 그 주님의 말씀의 권위를 따르고 순종하며 약속하신 축복을 누리는 삶이 우리가 살아가야 할 가나안의 삶. 그것이 우리가 이루어갈 천국의 삶이고 그것이 우리 믿는 사람들이 누려야 할 삶인 것입니다. 오늘 내가 언제 주님 만났더라? 내가 언제 주님 앞에 내 죄인됨이 정말 부끄럽고 그 나를 사랑해 주신 그 은혜가 너무 감격스러워서 언제 눈물 흘리며 회개했더라. 그것을 한번 되새겨 보시고 그것을 잊지 않고 마음에 새기며 그것이 잊혀지지 않도록 조심하며 지켜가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섬기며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여 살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의 삶을 온전히 누리시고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내가 만난 그 주님, 내게 경험되었던 그 하나님, 그 예수님을 전하고 그들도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아가는 자로 세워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